사순절 기간을 맞아 미디어 금식 캠페인이 시작되고 있습니다. 특히 어린 자녀들의 스마트폰 사용이 중독 수준으로 심각해지면서 스마트 미디어의 절제는 더욱더 중요해지고 있습니다. 천수연 기자입니다.
지난해 한 설문조사에 따르면 초등학생 열 명 가운데 여섯 명이 스마트폰을 사용하는 등 아동 청소년들의 스마트폰 사용 비율이 높아지고 있습니다. 그러나 심각한 문제는 이들의 스마트폰 사용이 중독 수준이라는 데 있습니다. 여성가족부가 초중고등학교 학생 백사십이만 명의 스마트폰 사용 실태를 조사한 결과 이십칠 퍼센트가 중독 위험군으로 분류됐습니다. 이 같은 초중고등학생들의 무분별한 스마트폰 사용은 학업은 물론 신앙생활에도 심각한 지장을 주고 있어 교회도 문제의식을 갖기 시작했습니다. 놀이미디어 교육센터는 최근 삼 년 동안 육백여 개 교회에서 스마트 미디어 절제 교육을 시행했다고 밝혔습니다.
예배 시간에 보면 소리내서 찬양하고 이런 거 안 하고 멍 때리고 있어요. 근데 그것이 아이들이 그런 예배에 반응하지 않는 것이 이 미디어를 통해서 이미 재밌는 것에 길들여져 있고 재밌는 것에 이렇게 채워져 있기 때문에 새로운 갈망이 생기지 않는 거거든요.
이 같은 교회 현실 속에서 미디어 금식에 대한 관심은 높아지고 있습니다. 관련 사역단체들은 티비를 끄고 스마트폰에 깔아둔 각종 어플리케이션을 삭제하고 직접적인 절제를 위해 보관 주머니에 넣어놓는 등 여러 가지 방법으로 미디어 금식을 실천해 볼 것을 권합니다. 또 스마트 미디어 사용을 줄이는 대신 가정 예배나 손편지 쓰기 등 가족과 함께하는 시간을 대안 활동으로 제시합니다. 가장 중요한 것은 내 삶의 우선순위가 무엇인지 기억하는 겁니다.
재미와 욕망과 쾌락을 하나님보다 더 사랑하는, 이건 우선순위의 문제라는 거예요. 그래서 우리가 이제 스마트폰을 계속해서 그 재미있는 것에 빠져서 이렇게 보다 보면 우선순위가 바뀌는 거죠.
한편 놀이미디어 교육센터는 성장기 아동 청소년의 경우에는 스마트폰의 성경, 찬송가 어플리케이션도 바람직하지 않다면서 투지폰으로 교체할 것을 권하고 있습니다. 씨비에스 뉴스 천수연입니다.